공통영어 2 4과의 본문 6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Josie's health took a turn for the worse after she returned from the city. 자, 여기 took a turn for the worse까지 적고요. 자, 이거 한번 내용 take a 원형으로 적어있죠? Take a turn for the worse. 악화되다 이런 뜻이에요. 악화되다. 자, 조시의 건강이 악화됐대요. 뭐 한 이후에? 그녀가 도시에서 돌아와서 그 이제 스튜디오 갔다 왔잖아요. This made Clara determined to do everything she could for Josie. 자, 이것이 클라라가 결심하게끔 만든다. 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로봇 친구가 결심을 하게 되죠. 그래서 PP 왔어요. 자, 그녀가 조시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게끔 결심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 Clara remembered the barn into which the sun had disappeared when she and Josie had been watching the sunset in Josie's room. 클라라가 기억해낸 거야. barn을 기억해냅니다. 헛간인데요. 자, 이 헛간이 어떤 헛간이냐면 into which 열렸죠. 그 다음에 어디까지? 끝까지 한번 닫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어떤 헛간이냐면 자, 전치사 into 썼습니다. 자, 왜냐면 into가 어디쯤에 들어가면 될까? 보자. 그 태양이 had disappeared, 사라졌었어. 뭐 했을 때냐면 그녀와 조시가 보고 있었을 때야. 그 sunset을 in Josie's room에서 into the barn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into the barn은 여기가 좋겠다. 여기네요. 그죠? Into였고 the barn이었어. 여기다. 그죠? 자, 요거. 자, 태양이 사라졌어요. 그 헛간 안으로. 즉, 그러니까 창문에서 봤을 때, 조시의 방에 창문에서 봤겠지. 봤을 때 이 해가 지는 걸 보고 있었었을 때 그 헛간 안으로 쏙 사라지는 태양을 봤던 곳인 거예요. 이해되죠? 자, 다시요. 헛간인데 그 헛간이 뭐냐? 태양이 사라졌던 공간이에요. So the sun had disappeared into the barn 이었는데 자, the barn이 목적격으로 여기 which 대신 쓰고요. Into를 앞으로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into which 되는 거죠.
뭐 했을 때냐, 그때가 이 두 애가 자, had been watching the sunset. 해지는 일몰을 보고 있었던 때예요. 조시의 방에서. 그 헛간을 기억해낸다. 그러고 나서요, believing it to be the sun's resting place, Clara visited there to pray to the sun for Josie's recovery. 자, believing 믿으면서 분사구문이네요. 분사구문이에요. 자, 그럼 이거 원래 어떻게 생겼었겠어? As she believed. 그 다음에 it to be 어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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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겠죠? 자, 그것이 즉 이 여기서 말한 it은 여기서 말한 it이 뭐예요? barn이죠. Barn 말하는 거야. 이제 이 클라라가 믿는 거야. 아, 그 헛간이 태양이 쉬는 공간이구나. resting place구나. 쉬는 곳이구나를 이제 믿으면서 믿었기 때문에 클라라가 거기를 방문합니다. 뭐 하려고? 조시의 회복을 위해. 얘가 지금 아프잖아. 그래서 얘에 대해서 이제 태양한테 pray, 기도하려고 거기를 방문합니다. 왜냐면 그 조시 방에서 옛날에 조시랑 같이 그 봤을 때 태양이 헛간으로 이렇게 딱 사라지는 것처럼 보였던 거야. 해가 지는 거가. 그래서 거기 가서 기도하려고 했다. You must be so tired, and I'm very sorry to disturb you, but I have come here to this evening to ask a special favor. 자, 너는 임에 틀림없다. Must be, must be, 뭐뭐, 임에 틀림없다. 당신은 피곤함에 틀림없는데, 그리고 disturb, 방해해서 죄송한데요. 방해하다. 방해해서 죄송한데요. 근데 나는 여기에 이 저녁에 왔는데 뭐 하려고 왔냐? Special favor. 특별한 요청 때문에, 특별한 요청 때문에 혹은 부탁이 있어서 제가 왔어요. I've never forgotten. 자, 저는 잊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얼마나 how 형부 주, 자, 주어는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 동 이렇게. 그러니까 뭐 했던 너의 힘이냐면 모든 것을 restore 재건하고 복구하다 뭐 이런 뜻이죠. 자, 모든 것을 재건하고 복구하던 당신의 힘이 얼마나 셌는지 저는 잊어본 적이 없어요. How 형부 주동 공식이죠. 기억나죠? 그 왜 클라라가 그 로보트 그 AAF 그 가게에서 밖에 창문을 통해서 그 밖에 있는 homeless people, homeless 그 사람이 태양을 비추고 나서 갑자기 그 다음날 죽었는 줄 알았는데 일어나서 앉아 있었잖아. 그래서 얘는 아, 태양이 모든 걸 회복시킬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Josie is becoming weaker and weaker each day. 조시는 매일매일 조금씩 약해졌죠. Please send Josie the special nourishment she so desperately requires as you did that day to the homeless man.
Please 보내주세요. 주세요. 조시에게 특별한 뭐를 영양분을 주세요. 그녀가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 as 뭐뭐 했던 것처럼 당신이 그 that day 그날 그 밖에 창문을 봤었던 날 그 homeless man 집 없는 사람에게 그랬던 것처럼. 여기 did가 나왔죠. You did. 여기서 did가 뭐예요? 자, 그랬던 거를 자, 보내줬었다. 당신이 그 사람에게 영양분을 줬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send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as you were 이런 거 오면 안 돼요. 그 다음 the sun was then sinking into the ground, but Clara could tell he was smiling at her as he went down for his nightly rest. 태양은 점점점 sinking 가라앉고 있었죠. 땅으로. 그러니까 즉 일몰이 일어나고 있었고 클라라는 could tell, could tell 여기는 알다, 뭐 확인하다 이런 거예요. 알 수 있었어요. 뭐를? 그가 그녀에게 웃고 있었다. 여기서 말하는 he란 태양이죠. 태양이 그녀에게 웃어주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뭐뭐 하면서 그 태양이 nightly rest, 밤의 휴식을 위해서 내려가면서 그녀에게 웃어주고 있는 걸 본 겁니다. Out of gratitude and respect. Out of. Out, gratitude가 이제 감사함이고요. Respect이 존경이에요. 그러면 감사함과 존경으로 클라라는 계속 그 하늘을, 아, 그 태양을 봤다. Until 뭐 할 때까지? 그의 last light, 마지막 빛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봤다. 이제 태양에게 빌었네요. 그 조시 낫게 해달라고. 자, 주제 한번 적어볼게요. 건강이 더 악화된 조시를 위해 태양에게 기도하는 클라라. 자, 그러면 왼쪽 깔끔하게 다 지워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법만 하면 돼요. 자, 어법 9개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pp 온 거. 자, 요거 어법 1 하겠습니다. 클라라가 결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pp. 자, 그 다음에 everything that she could do for. 자, 여기 that 생략됐죠. Everything that. 자, 요거 thing으로 끝나는 건 보통 관계대명사 that을 쓰기 때문에 자, 요거를 which로 바꿀 수는 없어요. 자, 여기 2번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3번 해볼게요. 3번 into which. 자, 그 태양이 had disappeared into the barn이기 때문에 전치사 into인 거 잊지 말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닫고 이렇게 꾸몄었죠. 요거 3번입니다. 3번. 자, 그 다음 4번. 자, 4번은 뭐를 할까요? 보자. 4번은 보자. Had disappeared 사라졌다 받고 있었을 때 지금 기억하다가 과거죠. 기억한 게 과거야. 그런데 그 전에 같이 봤잖아. 사라지는 걸. 그리고 봤잖아. 그럼 이거는 과거 완료. 옛날 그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거. 요거는 과거 완료 진행으로 쓰는 거. 자, 요렇게 세트죠. 기억해냈다, 그랬던 걸, 그랬던 걸, 그 전에 일어났던 걸. 그래서 요거 세트인 게 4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절대 had been disappeared는 안 되죠. 왜냐하면 사라지다는 자동사기 때문에 be p.p. 쓰면 안 돼요. 요거 5번 할게요. 자, 6번은 believing 요거 분사구문 6번 ing 믿으면서 6번. 자, 7번 보면 how 형부 주 동 요렇게 되는 거. 요거 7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8번 볼게요. 자, 8번은 보낸다 A에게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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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미죠. Send A, B. A에게 B를 보내다. 요거 8번 하겠습니다. Send A, B. 8번. 자, 마지막 9번. Continue to 동원이. 뭐뭐 하는 걸 계속 뭐뭐 하다. Continue to 동원이. 요거 9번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다가 어법 9개만 정리하면 된다. 그죠? 네, 수고했습니다. 7에서 만날게요.